오늘도 딩가딩가 여러분의 친구 딩가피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
저는 본입니다.
네, 저희 헉, 연말이에요.
네.
어떡해.
너무 좋지 않아요?
모르겠어요. 저는 반반.
올해를 그래도 잘 살아냈잖아요.
맞아요. 잘 살아낸 것 같아요.
음.
추워요. 지금 연말이 와가지고 너무 추워요.
어, 춥긴 하더라고요.
아, 전 추운 거 싫어하는데. 아.
음.
눈사람 좋아하시잖아요.
겨울에 관련된 모든 게 좋아요.
그럼 추위가 막 오면은 신나요?
네, 그 찬바람에 약 에너지를 얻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정신이 바짝 차려지는 느낌?
어. 어, 근데 오랜만에 그 겨울 냄새 있잖아요.
음,
그 맡으니까 또 좋- 좋긴 하더라고요.
음,
오, 다시 새로 시작한 느낌? 저는 이런 느낌 들던데.
음.
음.
맞아요. 그 전 여름에 약간 흐리멍텅해지거든요, 사람이. <laughs> 너무 더워가지고.
어, 약간 눈빛이 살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아니, 그러니까 여름에 싫은 모든 것들이 겨울엔 없어요.
음,
모기, 벌레, 습기.
음, 어, 그러네요.
겨울에 하나도 없잖아요.
어, 근데 이제 다른 게 있잖아요. 한기. <laughs>
아니, 한국 겨울이 이제 그렇게까지 춥지가 않아요.
에?
한국 겨울이 예년만큼 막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추워요.
아니, 근데 막 정말 막 한파 막 이 정도로 확 떨어지지 않잖아요.
어.
실은 앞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아, 혹시 제가 부산 사람이잖아요.
음.
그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요?
아,
왜냐면은 저는 초등학교 때까지 부산에 살았거든요. 근데 저는 패딩을 입은 기억이 없어요. 어릴 때. 아, 뭐 어릴 때는 있겠지만 초등학교 때 그냥 되게 가볍게 다녔던 기억이 있거든요.
음.
막 눈도 본 적도 거의 없고 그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요?
음.
<laughs> 핑계를 대봅니다.
그런 것 같네요. 겨울만의 매력이 있으니까.
맞아요. 그, 맞아요. 겨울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제일, 음, 제일 아쉬운 건 딱 하나인 것 같아요.
뭐예요?
해가 짧은 거.
맞아요. 너무 짧아요.
해만 길면 겨울 좋아하는 사람 되게 많아질 것 같아요.
음, 오, 일리 있는 말인 것 같아요.
음.
또 근데 연말 오니까 전 좋은 게 전 캐럴 듣는 거 좋아하거든요.
음,
지금 다시 꺼내 들었어요, 캐럴.
맞아요.
그 캐럴만 들으면은 약간 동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마음이 좀 기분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뭔가 축하받는 느낌도 나고 음, 따뜻하고 행복해지는 느낌?
음, 맞아요.
오늘도 캐럴 들으면서 샤워하고 왔어요.
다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저도 샤워하면서 저는 보통 아무것도 안 듣는 사람이었거든요.
음.
근데 샤워하면서 막 노래 들으시는 분 많다고 해서 한번 시도를 해봤었어요.
음, 음.
물소리 때문에 아무것도 안 들리던데요?
뭐 들으려고 들으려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옷 벗기 전에 <laughs> 그리고 그냥 샤워하다가 간간히 뭐 물 끓을 때, 닦을 때 그때 듣는 건데 뭐 머리 감으면서 노래 들을 생각을 하...
아, 아, 어, 어,
저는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그냥 준비 과정에서 틀 때 듣는 게 좋고 또 샤워하고 물 닦을 때 그 시간에 듣는 게 좋고 전 그런 건데.
음, 음, 아, 그런 거구나.
그러면 샤워 부스 안까지 스피커를 들고 들어오는 건가?
아,
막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음, 그럴 수 있겠네.
음,
또 연말 오다 보니까 연말 콘서트 이런 것도 많이 하는데 혹시 계획 있으세요?
음, 콘서트 가야죠.
갈 거예요? 이번 연말에?
제가 재즈를 좋아하기 시작한 이후로는 연말에 꼭 콘서트를 갔었어요.
음.
작년에도 그래서 갑자기 기억나는데
어, 맞아요, 맞아요. 기억나요. 어, 말해봐요.
어, 혼자 갔었어요. 여- 크리스마스 이브에.
음, 어, 대단하시다.
그러니까 다들 가족 아니면 친구, 연인이랑 같이 왔는데 꿋꿋이 혼자 앉아서 들었어요. 근데 또 되게 좀 더 그랬던 게 하필 옆자리가 노쇼였던 거예요.
음,
그래서 음, 굉장히 음, 좀 더 혼자 온 기분이 잘 느껴지긴 했지만 공연이 좋아가지고.
그럼 올해도 재즈로 들으러.
네, 저는 연말엔 꼭 제주 공연은 한 번은 가고 싶어요.
음, 시간 되면 저 데리고 가요.
네, 제가 말을 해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거 찾으면.
그러면은 본 씨는 지금까지 갔던 콘서트 중에 좀 가장 좋았던 콘서트? 기억에 남는 콘서트 있어요?
제가 콘서트를 많이 안 다녔어요.
음.
근데 딱 하나 기억나는 게 있는데 그 중에 제가 스무 살 때였을 거예요. 약간 그런 페스티벌 있잖아요. 봄에서 여름 사이에 하는 건데 하루 종일 콘서트를 하는데 그 가수들마다 timetable이 정해져 있는?
음, 뭔가 피크닉 같은 느낌으로.
어, 맞아요. 사람들 돗자리 깔고 막 음식 먹으면서 막 즐기는 거를 한번 갔었는데 별로 유명하지 않은 밴드인데 제가 좀 그 당시에 한곡 재생으로 반복해서 듣던 밴드가 있어요.
어, 어,
근데 그 밴드가 온 거예요.
음, 우와.
오는지 모르고 갔는데 음향 시설도 너무 좋았고 그 밴드가 정말 그 제가 맨날 이어폰 꽂고 듣던 그 음질이랑 너무 똑같이 노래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진짜 너무 좋았어요. 그때가 너무 기억이 나요.
어, 어, 그 가수를 밝히긴 좀 그래요?
아니요, 그, 근데 제가 완전한 팬은 아니라서 지금 이 이름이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스트레이? 더 스트레이인가 스트레이라는 밴드예요.
음, 음,
근데 그 뒤로는 안 찾아 들어서 그 뒤로도 앨범을 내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밴드가 아, 너무 좋았어요.
음,
많이 알려진 밴드가 아니어가지고 그렇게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공연은 약간 낮에 있었고 제일 마지막 피날레 공연이 다이나믹 듀오 공연이었어요.
음, 음,
그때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뒤 보지도 못했어요.
음, 음, 어, 전 콘서트도 저도 많이 안 가봤거든요.
노래만 듣다가 온 것 같아요. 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저는 그런 데 가면 기가 좀 빨리더라고요.
음, 저도
그래서 가수를 보고 싶긴 하, 하지만 그게 약간 두렵기도 하고 사람 많은 사람들의 인파를 또 내가 한번 또 거쳐야 되니까 그래서 좀 콘서트를 안 가는 것 같아요, 저는.
맞아요. 저도 그게 이게 자리가 정해져 있든 안 정해져 있든 힘들어요.
음, 일단 입장은 해야 되고 나오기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때 어차피 몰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음, 맞아요. 그 윤 씨는 제일 기억에 남는 콘서트 있어요?
콘서트. 저도 콘서트를 많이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기억에 남는 게 그렇게 많진 않은데 가수가 진짜 좋았다고 느꼈던 적이 한 번 있었어요.
음,
그게 학교 축제인데 그때 이적 씨가 왔었거든요, 학교에.
음, 음.
근데 이적 솔직히 온다 했을 때 저는 감흥이 거의 많이 없었는데 노래를 진짜 잘 부르시더라고요.
그럴 것 같아요. 뭔가 성량이 크실 것 같아요.
성량도 큰데 이게 뭔가 음이 정확하다 해야 되나?
음,
잘 모르지만 오, 딱 정확한 것 같고 가수는 아, 저런 사람들이 가수를 하는 거구나.
음, 음, 어, 어,
그때 느꼈어요. 이게 그 어떤 막 여러 명의 막 아이돌 그룹이 나온 것보다 훨씬 관중을 이렇게 사로잡는다 해야 되나? 이목을 집중시키고 그 혼자서 하는데 정말 대단한 그 에너지를 뿜고 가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저런 사람들이 가수구나. <laughs> 그때 한번 크게 느꼈던 것 같아요.
음. 학교 축제도 가수들, 연예인들을 많이 불러서 거의 콘서트 느낌이죠.
음, 맞아요. 콘서트, 맨날 콘서트 하잖아요.
음.
등록비, 등록금.
근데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어떤 클래식 공연을 예매해서 간 적이 있거든요.
음.
근데 제가 진짜 좀 자리운이 없어요.
어.
나름 그래도 좀 잘 보인다고 생각되는 자리로 예매를 했는데 하필 제 앞자리에 유독 거의 무슨 배구 선수급으로 키가 크고 등치도 크신 남자분이 딱 앉으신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다 가린 거예요, 시야를. 제 시야를 그냥 그분이.
에휴,
그래서 그 진짜 귀로만 듣고 왔잖아요. 너무 아쉬웠어요.
아, 어.
제가 이래서 또 콘서트를 별로 안 가게 되거든요.
맞아요. 그 자리도 중요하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영화관을 잘 안 가게 돼요. 그 이후로.
음,
앞에 누가 앉을지도 모르고 내 옆에 누가 앉을지도 모르는데 그 방해받는 기분이 너무 싫거든요.
음, 음. 맞아. 그래서 아예 공연법으로 딱 정해놔야 되지 않나. 그 단차를 몇 센치 이상으로 해서 앞에 사람이 암만 큰 사람이 앉아도 뒤에 사람이 잘 보일 수 있게.
어떡해요? 아, 아. 근데 약간 공연장마다 확실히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음. 근데 제가 갔던 곳은 최근에 생긴 곳이에요. 그 잠실에 있는 롯데타워에 있던 공연장이었는데도 단차가 낮아가지고 앞에 솔직히 큰 분이 앉긴 했지만 그냥 평범한 분이 앉으셨어도 약간 가렸을 거예요.
음,
제 시야를.
음.
좀 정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시야가 잘 보일 수 있게 단차를 어느 정도 이렇게 딱 정해놓고 그리고 그 정도로 시야가 안 보이면 티켓 값을 좀 싸게 받든가.
어. 음, 어, 맞네요.
음,
일리가 있네요. 그 지정별 또 그 티켓 요금도 다르잖아요.
맞아요.
어, 근데 확실히 그런 콘서트 어느 장소에서 보는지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뭐 음향의 전문가도 아니지만 그게 좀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공연장의 설계를 잘 하면은 그 울림이 더 잘 느껴지고 아닌 데는 좀 이렇게 떨어진다는 걸 좀 느꼈어요.
음,
공연장을 좀 다 돌아다니다 보면은.
맞아요. 저희 동네에 작년인가 재작년에 이문세 씨가 공연하러 오셨잖아요.
음, 음,
제가 그 공연을 보러 갔었거든요.
음,
근데 저희 동네 그 예술회관이 별로예요, 시설이.
음. 맞아요. 그 음이 튀어요.
음,
이게 흡음이 안 되고 그래서 아, 왜 그렇게 전문가를 들여서 하는구나를 느끼긴 했어요.
맞아요.
그 비교를 해봤을 때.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저는 좀 진짜 실망했거든요. 그 콘서트가.
그 정도였어요?
네, 너무 음질이 안 좋아가지고.
어.
무슨 노래방 음질보다 안 좋은 거예요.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음.
약간 강당에서 노래하는 느낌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정말 너무 실망을 했, 했고, 또 저희 동네에 있는 예술회관이 단차가 진짜 낮잖아요.
음, 맞아, 맞아.
거의 그냥 일자 수준이에요.
음,
거기는 앞 사람 때문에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앉으면 앞에 의자 때문에 안 보여요.
맞아. 맞아요.
맨 앞자리가 아니면은 잘 안 가고 싶은 것 같아요.
공연이 솔직히 싼 값도 아닌데 그 정도 돈을 냈으면은 좀 온전히 진짜 푹 빠져서 듣고 느끼고 오고 싶은데 그걸 방해하는 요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너무 아쉬워요.
맞아요. 그러면은 지금 여러 군데에서 또 콘서트가 열리고 있는데 콘서트들의 가격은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본씨는?
잘 모르겠어요.
음,
약간 최근에 임영웅 씨가 콘서트를 하셨잖아요.
음,
근데 티켓 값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닌 공연이었던 걸로 알아요.
음,
근데 팬들한테 하는 팬 서비스는 엄청나더라고요.
어,
막 전광판도 엄청 크게 삼백육십 도에서 다 보일 수 있게 다 해놓고, 그리고 화장실도 엄청 많이 구비를 해놓고, 음, 그리고 임영웅 씨 팬분들은 보통 부모님 세대니까 자식분들 기다리라고 웨이팅 존도 이렇게 해놨대요.
<gasps> 와, 센스 있다. 와,
아니, 그거 보면서 아이돌들은 저 티켓값보다 더 받으면서 저런 것도 안 해주는데 뭔가 임영웅 씨는 저렇게까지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음,
공연을 할 때.
음, 음.
그런 면에서 약간 비싼 면이 있지 않나.
음. 음. 아니, 임영식 하니까 또 생각나는 게 저희 제가 사는 독립하는 공간 앞에 그 큰 축구장이 있는데 거기에 아니 퇴근길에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 네.
막 경찰차도 보이고 그래서 무슨 일 났나.
음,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배고프니까 일단 <laughs> 집에 가야 되니까 그 인파를 뚫고 이렇게 갔죠.
음, 네.
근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임영웅 씨가 거기서 <laughs> 축구를 하신다고 약간 이벤트성으로.
음. 아,
그래서 나이 드신 좀 부모님 세대분들이 그 축구장에 매달려 계시는 거예요. <laughs> 그 철장에.
어,
그래서 아니 무슨 어떤 아들이길래 <laughs> 그랬는데 그 임영웅 씨가 와가지고 근데 임영웅 씨가 나중에 뭐 스토리 뭐 이런 데 올린 거 보니까 아, 너무 조용히 환호도 안 하고 그렇게 막 그렇게 시끄럽게 안 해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막 그런 식으로 올리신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 되게 서로 간에 되게 지킬 거 잘 지키시는 관계구나.
음.
되게 보기 좋았어요. 그 팬과 그런 관계들이.
와, 임영웅 씨가 또 축구 좋아하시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저 계속 임영웅 씨 얘기해서 <laughs> 그런가. 이번에 콘서트 그렇게 팬분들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많이 준비했다는 얘기 듣고 약간 팬 될 뻔했어요.
어, 근데 사람이 되게 좋아 보이던데요, 저는.
보통, 음. 뭐지?
<laughs> 아니, 뭔가 약간 선해 보인다 해야 되나?
어,
그 노래를 부르는데 저는 뭐 트로트엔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인데 그냥 그 임영웅 씨가 부르는 트로트는 되게 감미롭다?
음.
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어. 근데 임영웅 씨가 팝송을 잘 불러요.
어, 진짜요?
네. 노래 자체를 되게 잘하시는 분이더라고요.
다재다능하시네. 연말 콘서트 어떻게.
그, 그거는 이제, 그쵸.
아, 근데 그 티켓팅이 장난 아니죠?
저희 세대들끼리의 경쟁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laughs> 부모님 세대들이 하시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진짜 그 사람의 매력이 큰가 봐요, 진짜.
네.
어떤 유명 연예인도 자기 이런 부탁 안 하는데 티켓 하나만 <laughs> 어떻게 얻을 수 없냐고 <laughs> 그런 부탁을 막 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어, 근데 뭔가 보기 좋아 보였어요.
<laughs> 맞아요.
음. 윤 씨는 혹시 가보고 싶은 콘서트 있나요? 앞으로.
음, 저 생각했었는데 어제 좀 여러 명 있어요.
음,
저는 안 유명한 곡들까지 아는 가수들의 공연에 좀 가고 싶다는 생각이 있거든요.
음,
근데 한 번도 제가 막 좋아서 갔던 콘서트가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조지. 조지는 좀 안 유명한 곡까지 거의 대부분 다 듣고 알아가지고 조지 콘서트 가면 뭔가 좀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고 또 잔나비.
음, 잔나비 언제가?
아, 잔나비 콘서트는 진짜 가고 싶어요. 한번,
아마 연말에 또 열릴 거예요.
그럼 갈 수 있을까요?
아, 그, 그게 문제예요.
그리고 혁오.
음,
혁오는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뭐 곡 작업을 직접 부르시진 않더라도 남 다른 분들한테라도 곡을 드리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뭔가 혁오 밴드 공연 가도 되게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고.
음,
일단 국내 가수로는 그 세 그룹 밴드랑 가수분의 공연을 가보고 싶고, 그리고 외국 가수 중에는 루카스 그라함이라고 그 사람 노래를 좀 많이 들었었어요.
음, 음, 음. 저도 좀 추천을 받았었던 것 같아요, 윤 씨한테.
어, 그래서, 어, <laughs> 맞아.
장례식.
그 노래를 좀 외국에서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추억을 환기하게끔 하는 노래이기도 해서 또 그 가수는 곡을 엄청 많이 낸 가수는 또 아니라서 좀 많은 좀 전곡을 좀 알고 있지 않을까 해서 그들의 콘서트를 좀 가보고 싶어요.
음, 음, 음. 좋네요.
문 씨는요?
저도 잔나비는 일단 가보고 싶고 또 하나를 꼽자면 김윤아 밴드 자우림.
음. 어, 좋을 것 같아요.
음. 실제 그 라이브 음악을 한번 좀 들어보고 싶어요. 궁금해요.
김윤아 씨, 와. 근데 좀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노래 중에는 어, 좀 밝은 노래도 있고 어두운 노래도 있는데 좀 밝은 노래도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와, 그 마이너한 느낌의 그걸 진짜 잘하시던데.
음. 그리고 이소라 가수님.
아, 좋을 것 같아요.
음.
생각만 해도 어, 이소라 씨 하니까 또 가보고 싶은 밴드 공연인데 윤도현 밴드 한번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그쵸? 음. 아.
그 윤도현 씨 목소리.
음.
어, 너무 멋질 것 같아요.
음.
그분은 그냥 멋있어요. 좀 멋있는 분인 것 같아요. <laughs>
멋있는 분이 많으시네.
어, 좀 많아요. 또 있으세요, 혹시?
저는 외국 가수는 정해져 있죠.
음, 음, 알 것 같아요.
아델이랑 저스틴 비버. 네.
<laughs> 한번, 내한, 오- 아델은 온 적 있지 않아요?
없어요. 아, 아델은 안 와요.
없어요, 아델? 어, 그렇구나.
네.
저스틴 비버, 어, 그-
안 와요. 한 번 왔었다 그랬나? 아무튼.
어, 그럼 저희가 미국으로
제가 가야죠. 뭐.
티켓부터 어떻게?
콘서트를 가면 자리운이 없다 했잖아요, 제가. 그래서 제가 방구석 콘서트를 많이 하나 봐요.
음,
유튜브로.
음, 음, 자리는 한정돼 있어.
아, 그리고 제가 이번 여름에, 여름에서 가을 사이에 윤 씨한테 잔나비 밴드가 성남에서 무료로 공연한다는 거 보러 가자고 했었잖아요.
응, 응.
근데 사람 너무 많을까 봐 포기했었는데 그거 영상 올라와 있어요. 유튜브에.
오, thank you.
음.
사람 많아요? 영상에?
실은 저도 그거를 아껴보려고 지금 냅뒀거든요.
아, 아,
그래서 오늘 저녁에 보든가 한 번에 쭉 보고 싶어서 공연 보듯이.
음, 아, 어,
꽤 길어요. 그 영상 길이가 한 시간 사십 분이거든요.
어, 갑자기 기대되는데요.
음.
내일 저녁에 이제 주말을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한번 봐야 되겠어요.
그니까요. 집에 남은 닭강정도 있거든요.
아, 다 안 먹었어요?
네.
<laughs>
한 마리를 사가지고 남았어요.
아, 아, 가족들과 함께. 아니다, 방구석 콘서트니까.
네, 방구석 콘서트 좋아해요. 그리고 저는 좀 신나는 노래 들어도 약간 내적으로 약간 신나지 막 댄서분들처럼 외적으로 막 이렇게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뭔가 좀 더 혼자 있는 공간에서 콘서트를 보고 싶은 것 같아요. 저 혼자 조용히 즐기고 싶어서.
음, 음. 전 약, 지금 여기서 내가 듣나, 가서 보나, 그 기대치가 없다 해야 되나? 좀 그런 의미에서 콘서트를 좀 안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저는 약간 사람이 막 누구를 엄청 좋아하고 이런 사람이 좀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음,
팬심이 그렇게 막 사람들 진짜 좋으면 막 울고 막 그러시는 분도 있잖아요.
어,
팬클럽 이런 것도 들으시는 분도 많고.
맞아요.
근데 저는 누군가를 그렇게 좋아해 본 적이 없어요.
어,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음.
그 사람 자체를 좋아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 사람이 만든 창작물만 좋아하려고 해요.
왜요?
왜냐면 사람은 사고를 칠 수 있어요.
아,
저희가 빅뱅 팬이었잖아요.
생각난 인물들이 머릿속에 <laughs> 차르르르.
네. 하지만 그들이 만든 창작물만 좋아한다.
어, 전 사람이 좋아야 창작물까지 좋아지던데.
네. 그런가?
전 좀 그래요. 그래서 저는 배우들도 창작물이 좋으면은 그 배우의 속 깊이까지 다 알아보는 편이에요.
음, 네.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저 한번 꽂히면은 그 배우의 인터뷰 영상을 다 찾아봐요.
아니, 방금, <laughs> 어, 방금 막 안 그러신다 했잖아요.
어, 반대인데?
사람을 그렇게까지 좋아하지 않는 것 같다.
아, 근데, 근데 일시적이에요. 그게 오래 가지가 않아요.
아, 그렇구나.
응.
전 딱 그 캐릭터만 좋아하는데. 그 배우 자체를 좋아하지 않아요.
어,
그 배우가 연기한 캐릭터만 좋아해요.
어, 전 그 반대인 것 같아요. 사람이 좋아야 캐릭터가 좋은 것 같아요, 좀. 근데 일시적이에요. <laughs> 길지 않은.
어,
근데 강렬하지만 짧고 굵게. 항상 짧고 굵게 끝나는 것 같아요.
음, 음.
누군가를 이렇게 딱 좋아하면은. 그래서 좀 자주 바뀌어요. <laughs> 좋아하는 배우 막 이런 사람들이.
요즘엔 누구예요?
손예진 씨.
어, 요즘에 뭐 작품 활동 하신 게 있나요?
다시 보기 하고 있거든요.
어떤 거요?
개인의 취향. <laughs> 아직, 어, 개인의 취향을 다시 그 집안일 할 때 하나 틀어놓으면 되게 좋더라고요.
아, 맞아요.
어, 손예진 씨 너무 매력적이시던데? 와, 그게 진, 이천칠 년 작품인가?
음.
똑같으시던데요? 외모도 그렇고, 어, 너무 사랑스러우세요, 그분.
어, 이천칠 년이요?
이천칠 년.
십칠 년도 아니고?
이천칠 년!
웬일이야.
그러니까요. 근데 똑같으세요. 옛날 유퀴즈 인터뷰 영상 봤었는데, 그분도 좀 멋있는 분 같더라고요. <laughs> 그냥 자기 일에 정말 최선을 다하시는 분 같이 느껴졌어요.
어,
한눈 팔지 않고.
음, 음.
그래서 그런 자세가 좀 멋있어 보인다 해야 되나? 좋아졌어요. 요즘 좀 꽂혀있는 배우 손예진 씨. <laughs>
저희 연말에 또 콘서트 가면 좋겠네요.
진짜 가고 싶어요. 콘서트. 콘서트 안 간지 진짜 오래됐어요. 저는 옛날에 공연장 알바했었잖아요.
음,
그때 콘서트, 그때 콘서트를 좀 봤던 것 같은데. <laughs> 뒤에 서서.
음,
근데 그 사람들 팬심이 저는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어요.
음,
예전에 누구였지? 지오디였나? 아, 지오디 아니었는데. 하여튼 되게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지고 모이게 된 그룹의 콘서트를 제가 거기서 일하고 있었을 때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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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gasps> 근데 그 세월을 함께 겪었다면서 저한테 막 제잘제잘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팬이 계셨단 말이에요.
음, 네.
<gasps> 근데 와, 와 진짜 그 팬심이 정말 <gasps> 굳건하시고 대단하시다.
어,
그 마음이 전 정말 좀 대단해 보였어요. 왜냐하면 저는 또 사람을 이렇게 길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좀 대단하게 느껴졌어요, 그때.
어. 그 시절의 자신의 모습도 약간 좋아하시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그럴 수도 있을 것
하지만 저희의 꿈은 날아갔죠.
같아요. 아,
저희는 이제 저희가 좋아했던 아이돌의 완전체 무대를 전혀 볼 수 없잖아요.
이거는 맞아요.
직무유기.
아, 진짜.
너무 아쉬워요. 나중에 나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모여서 하면 추억이 될 것 같은데.
그러게요. 음. 지금 좋아하는 사람들도 앞으로도 무탈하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니까요. 좀 오래 봤으면 좋겠는데.
음. 네. 연말이니까 기분이.
아, 저는 혹시 티켓팅 잘할 수 있는 방법 아시는 분 있으면 공유해 주세요.
음. 음. 전 아니에요. <laughs> 진짜 티켓팅 그것도 잘하시는 분 또 잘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뭐 대학교 다닐 때 수강 신청도 못했으니까 티켓팅은 잘할 수가 없죠.
음. 음. 아, 피씨방 이런 데 가면 또 잘 되나요?
아닌 것 같아요.
음, 아닌 거로.
뭔지 모르겠어요. 그 암표로 되파는 업자들도는 되게 성공을 많이 하잖아요.
손, 손 스킬?
그 뭔가 기술이 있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
그러게요. 잘 들어가는 서버가 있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공유해 주세요. 저희 잔나비 콘서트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가고 싶어요, 잔나비 콘서트.
음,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좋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도 사이좋게 지내요. 안녕.
안녕.